뱀은 인간들은 이 몸을 원수처럼 여기는 인간, 그리고 우리의 적이 이로써 확실히 인지했. 설마 이 몸이 인간의 우정미라고 했느냐? 그리고 고맙다.
조용히 해. 일이 이렇게 될 줄.
재능이 없는 변태의 가능성 겉으로 드러내지 이 몸도 예외. 하지만 그건 참모장. 용과 적대하는 그자의 하. 결과적으로 너는 참모장의 하. 하지만 너를 죽이고자
지금도 상황.
부자.
아빠를 죽인. 다시는 내게 말 걸지 마, 차원종.
그리하겠다, 인간.
그리고 당신, 가서 얼른 차원종 잔해를 가져. 그리고 두고 보세요. 절대로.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함.
준비 끝났습니다.
완벽하군요. 올 테면 와봐.
느려! 하늘을 벤다!
빈틈은 없어.
느려!
찌르기! 피니시! 분쇄! 날 막을 수 없어. 찌르기! 힘내. 상대가 누구든 난 이길 거야.
느려!
빈틈은 없어.
느려!
제 차례군요.
비켜.
블레이드!
가볼까? 어? 아! 어? 치! 피니시. 어? 승리 후의 한 잔은 늘 최고죠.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또 보급이 필요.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아, 수고했. 이 자네는 <laughs> 자네를 전달하기
우정미 씨가 도망쳤다는 거군요. 그럴만도 하죠. 아버지의 원수나 마찬가지인 차원종을 자기 손으로 치료해야 하는 상황이.
특경대 대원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녀와 흡사한 인상착의의 여자가 대공원에 들어가는 걸 목격했다는군요.
네? 대공원이라고요? 왜 하필 거기죠? 거긴 지금 차원종들로 가득 차 있을 텐데요.
정확한 이유는 나도 잘 모르겠군요. 우리에게 협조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한 걸까요? 만일 그런 거라면 아주 괘씸하네요. 이렇게 된 이상 즉시 대공원 방면 가서 사냥감을 물어와요.
잘 가시고 또 오세요.
내 핵사부사의 울음소리를 잊지 말아줘.
전투는 이미 시작됐어. 하! 찌르기! 강타! 올 테면 와봐. 차! 하! 비켜!
제 차례군요.
아! 하늘을 벤다! 하! 차!
어디? 강타! 올 테면 와봐. 하늘을 벤다! 내게 어울리는 상대군요. 내려치기! 일격으로 끝이다. 뭉개주겠어!
넌
아, 죽은 척 배신. 하지만 아, 보아하니
많이
자, 그것 이마 한마
나 내 인형이 되어줘.
뭐, 자, 이 몸은.
그 정도론 나와 춤출 수 없어. 부탁이야, 날 데려가줘.
가볼까? 분노를 힘으로! 내 검이 울부짖는다. 벼락이 친다. 분쇄! 분쇄!
부탁이야, 날 데려가줘.
늘 강하고 당당하게. 난 지지 않아. 헛! 차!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이상이다.
부탁이야, 날 데려가줘.
그럼 다시.
뭐? 다음에 또 시도해주세요.
이 몸 어찌 형제가
저 차원종에 대해 알고 있어?
군단에 그녀가 속한 일 그들이 그들은 그리고 그렇게 이번에 강력한 힘을 그런 그녀는 그녀를 무슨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다고 네가
갈등은 없어. 나는 계획을 완수하지 않으면 안 돼.
그래요.
감시관님, 무슨 일이시죠?
그야 물론 이 차원종과 이야기를 나누러 온 거죠. 그게 사실인가요? 그렇다면 망설일 건 지금 즉시.
감시관님.
물론 진심이에요. 계획에 차질이 생겨서는 안 되니까. 걱정 마세요, 바이올렛. 당신에게 요청을 하진 않으니까. 나중에 사장님이 되실지도 모르는 분의 손에 피를 묻히게 하진 않을게요.
인간
시끄럽군요, 차원종.
감시관님, 그 처리 제가 직접 실시해도 될까요?
어머? 진심이세요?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함.
당신이 그게 정말인가요?
그런 모양이더군요. 일이 이렇게 돼서 정말 유감이에요.
저를 죽이시라는 건가요? 그렇다면 어서 하세요. 각오는 되어 있으니까.
긴 말은 하지 않겠어요, 우정미 씨. 당신을 풀어드리죠. 여기서 도망치세요.
뭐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서두르세요. 제 마음이 바뀌기 전에 어서 도망치세요.
잠깐만요. 이해가 안 돼요. 당신은 제 기억을 지우려고 했었잖아요. 그런 저를 왜 이제 와서 풀어주려고 하는 거죠?
지금은 한가하게 그런 소리나 할 때가 아니에요. 얼른!
아니, 이미 도망치기엔 너무 늦었다.
차원종!
이미 주변에 포위망이 설치되었다. 여기는 내게 맡겨라.
맡기라니.
우정미, 인간. 가서 홍시, 만일 계속 우정미 이 몸의 뜻을 분명히 전해라.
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
뭐라 그 머저리 같은 진짜 너나 그 우정미 양을 죽이 그 사이에
그 차원종이 설마 이런 식으로 나올 줄은 몰랐네요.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감시관?
저 크리자리드 타입은 우리의 계획에 필요한 존재예요. 어쩔 수 없군요. 일단은 저 차원종의 말대로 하는 수밖에. 그렇다는 건 당신이 직접 나가서 그 퍼펫 마스터라고 명명된 차원종을 처리해야 한다는 뜻이. 당신이 신속하게 그 차원종을 처리할 수 있다면 굳이 우정미양을 죽일...
그렇겠군요. 그렇다면 망설일 건 없겠네요. 나가서 인형을 쓰러뜨리고 오겠어요.
그래주세요. 당신을 믿어보죠. 놈들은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나이스 샷! 출발이 좋은데? 비켜! 빈틈은 없어. 느려!
처리해드리죠.
힘을 일격에! 빈틈은 없어. 날 막을 수 없어.
분부대.
하늘을 벤다! 가볼까? 분노를 힘으로! 노블레스토! 뭉개지겠어! 차! 마무리! 늘 강하고 당당하게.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또 보급이 필요하면 보고하도록.
이 몸에 마녀의 수하 이제 곧 그녀는 나 뱀 이제 곧 지금의 마녀는 나 그녀는 좀 더 충분히 보시 그 전에 우정
아니, 시끄러워! 대체 왜?
자의에서 비롯된 비록 이 몸의 적이 그저
쓸데없는 오지랖이야. 이런 날 보면
그 어떤 수모를 당하더라도 끝까지 살아남으라고 하겠지.
뭐?
자식이 스스로 목숨을 끊길 원하는 어버이 따윈 없으니까 말이다. 적어도 우리의 어버이는 그러했다. 너희 인간들의 어버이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쓸데없는 말이 길어졌군. 부탁하겠.
차원종인 네가 인간의 목숨을 구하려 하다니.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그러는 너야말로 이 아이를 구하려 했었지. 기묘하구나.
그러게. 정말 일이 기묘해졌어.
용을 위하여 지금은.
준비 끝났습니다.
완벽하군요. 타! 하! 치! 치! 하! 어디? 하! 하! 차! 하! 하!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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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쇄! 하! 뭉개주겠어! 분쇄! 분쇄! 뭉개주겠어! 하! 치! 치! 하! 치! 하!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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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일격에! 하! 치! 하! 치! 끝이다. 뭉개주겠어! 치! 하! 하! 뭉개주겠어! 하! 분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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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일격에! 치! 하! 어디? 가죠, 하이드.
이라차! 아가씨, 더 무거워지셨어.
다 들렸어요? 하! 하! 차! 예! 예! 차! 아! 타! 하! 하! 타! 뭉개주겠어! 분쇄! 차! 끝이다. 분쇄! 차! 마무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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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하! 하! 힘을 일격에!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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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하! 연속 공격! 하! 하! 어디? 연속 공격! 하! 마무리! 끝이다. 하! 차! 예! 차! 하! 차! 하! 하!
나의 먹이가 되어주겠니?
힘을! 분노를 힘으로! 내 검이 울부짖는다. 벼락이 친다. 연속 공격! 마무리! 분쇄! 피니시! 연속 공격! 어? 어? 차! 어? 하! 차! 하! 난 지지 않아. 분쇄!
멋진 전투였습니다.
고마워요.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이상이다.
슬슬 처리를 해야 할 대상을 정할 때가 온 것 같군.
벌처 퍼펫 결과는
김가면 사원님, 상황을 보고드리죠. 그 인형 아무리 공격을 해도 쓰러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 게다가 나중에는 저를 비웃으며 도망치기까지 하더군요.
그랬군요. 비록 퍼펫 마스터 자체는 차원 그런 인형 타입 그들의 상위 한마디로 당신이 상대한 퍼펫 마스터는 속이 빈 껍데기였던 겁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오정미 씨의 생명이 위험해질 텐데. 정말이지. 계획대로 되어주는 게 하나도 없군요.
그러게 말입니다. 어쨌든 상황이 아주 급박합니다. 퍼펫 마스터를 방치하면 계속해서 자기와 벌처 아마도 진짜 그렇게 자신과 또 한시라도 빨리 제가 그때까지 부탁입니다. 당신이 나가서 한밤의 대공원 임무 힘내십시오, 대원님.
어머. 가서 사냥감을 물어와요.
나이스 샷! 출발이 좋은데? 강타! 차! 하! 차! 하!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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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차! 하! 예! 하! 차! 하! 아! 차! 하! 예! 하! 하! 예! 하! 날 막을 수 없어.
처리해드리죠.
싸움이 날 부르고 있어. 하늘을 벤다!
올 테면 와봐. 헛! 하! 채! 채! 하! 헛! 헛! 강타! 헛! 하! 헛! 채! 헛! 하! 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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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헛!
나와 춤을 추고 싶어?
인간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었나 보지?
물 그나저나 어때?
닥쳐라, 차원종! 너 따위에게 내 마음을 줄 것 같아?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건 나의 검과 죽음뿐이야.
그 건방진 머리를 차... 하지만 배신한 용의
아니, 그렇게 되진 않을 거야. 넌 여기서 내 검에 의해 파괴될 테니까. 강화, 결전의 시간이다! 아! 벼락이 친다. 자, 마무리! 연속 공격! 마무리! 연속 공격!
어라? <laughs> 아직 너한테는 그럼 잘 있으렴. 나를 잡을 수는 없단다.
승리 후의 한 잔은 늘 최고죠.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이상이다.